이거도 긴 거는. 안녕하십니까, 마당탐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한 주 동안 잘 계셨는지요? 예, 반갑습니다. 여기는 하동 다압 맨 소재지 앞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한번 탐색을 해보려고 일단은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불고 날씨가 좀 흐립니다. 그래도 오늘 왔으니까 여기서 저 보이는 끝에까지 한번 탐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차돌에 무늬는 박였는데 그런대로 모양이 예쁩니다. 예, 차돌이네, 차돌. 예쁘지 않습니까? 예, 귀엽지 않습니까? 아하, 좀 물이 조금 보입니다. 그래도. 예, 보이십니까? 예. 잡석인데 색깔이 좀 붉은 빛이 나네요. 예, 청돌이 됐으면 괜찮았을 건데. 예, 좀 아쉽습니다. 예, 돌이 그리 무늬가 선명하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석질 좋네. 예, 빛깔은 좋고 모양도 그런대로. 예, 밑이 좀 안 좋습니다. 밑이 백칼라. 예쁘네. 예, 예쁩니다. 예쁩니다.
아, 꽃들 너무 예쁘네요. 마음에 듭니다. 뭐 너무 멋집니다. 아, 석질은 안 좋아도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아, 멋집니다. 아, 아주 병풍 같습니다. 진짜 멋집니다. 예, 너무 예쁘네. 너무 예쁜데. 예. 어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예쁘네. 꽃들로서 이게 상당히 가치가 있네. 아, 멋지. 아, 경으로 봐도 되겠고, 예, 아무튼, 예, 마음에 듭니다. 예. 오, 멋집니다. 어떻습니까? 아, 너무 멋집니다. 아, 이상으로 탐색은 여기서 종료를 하고, 예.
아.
우와, 이게 뭐야, 이게. 우와, 이거 대박이네, 대박, 대박. 와, 멋진데? 이 무늬가 제대로 나왔어요, 형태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뭐, 이런, 야, 이 보기 드문 게 하나 나왔습니다. 아, 멋지네. 멋지지 않습니까? 오, 멋지네. 이렇게 보는 게 제일 낫겠는데. 단봉. 아, 멋집니다. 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 돌밭이 상당히 넓습니다. 아, 여기서 봤을 때 상당히 넓은데, 마음 같아서는 이걸 다 보여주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당탐석이었습니다. 예, 다음 주에 봬요.